안녕하세요, 찬스님들. 오는 삼 일 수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되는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사십일 회에서는 예능신과 함께하는 뽕팩트한 특급 예능 수업 김종국, 김종민 특집이 펼쳐집니다. 트롯맨들의 롤모델이자 빛나는 대상 두오 김종국님과 김종민님이 트롯맨들의 예능 접수를 돕기 위해 인생 선배로 출격합니다. 가장 먼저 트롯맨들은 밸런스 게임으로 예능 수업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만약 일 대일 데스매치로 돌아간다면 누구를 상대할 것인가 라는 질문과 함께 임영웅님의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와 영탁님의 막걸리 한 잔이라는 예시가 주어지면서 멤버들을 어려움에 빠뜨렸던 상태. 더욱이 극강의 난이도를 장착한 문제들이 이어지면서 트롯맨들은 멘붕과 경악을 금치 못했고, 특히 이찬원님은 문제를 접한 후 와, 이 문제가 진짜 역대급이다를 연발하며 충격을 드러냈습니다. 반면 이후 문제를 받아든 임영웅님이 받은 만큼 백 배로 돌려드립니다 라는 넘사벽 팬사랑을 과시했는데, 과연 임영웅님에게 주어진 문제는 무엇일지, 트롯맨들에게 어떤 문제들이 전달됐을지 궁금증을 돋우고 있습니다. 이상 삼 일 열 시에 방송되는 뽕숭아학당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